안녕하세요. 2022 개정교육과정 진로선택 심화독일어 과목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화독일어 과목에 대한 안내, 과목 정보, 내용 체계와 진로 정보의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심화독일어 과목은 진로선택 과목으로 일반 선택 과목인 독일어에서 습득한 독일어 의사소통 능력과 독일어권 문화 및 삶의 양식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를 확대하고 심화하며 다양한 매체를 바탕으로 독일어권 정보를 검색하고 활용하기 위해 필수적인 독일어 독해 능력을 배양하는 과목입니다. 제2외국어 한문 교과군으로 절대평가에서는 원점수를 반영하여 성취도 ABCDE로 나오며 상대평가로는 석차 등급 5등급으로 산출됩니다. 수능 출제 과목은 아니며 이수학점은 기본 4학점이지만 3에서 5학점 편성도 가능합니다. 내용 체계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이해 범주에서는 자음과 모음, 소리와 철자, 강세와 억양 등의 내용을 다루고 과정기능 범주에서는 듣고 내용과 의도 파악하거나 추론하기, 듣고 상황에 맞게 반응하기, 듣기 전략 활용하여 필요한 정보 파악하기 등의 활동을 합니다. 가치태도 범주에서는 타 문화에 대한 호기심, 타 문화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탐구하는 자세를 배웁니다. 마지막으로 진로 정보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학과로는 독어 독문학과, 독일어과, 독일어 교육 전공 등이 있으며 관련 직업으로는 대외제휴협력사무원, 해외영업원, 외교관 등 다양합니다. 지금까지 2022 개정 교육과정 심화 독일어 과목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